자, 사 번. 에이디와 비씨가 평행한 사다리꼴이다. 어, 길이들이 다 나와 있고 지금 뭐가 있냐면은 대각선 비디의 길이를 구하라고 했는데 이 평행하다는 것은 여기와 여기가 각도가 같다고 써주면 되겠지. 그리고 지금 요 두 개의 삼각형이 공통으로 가지고 있는 길이가 이건데 여기를 x라고 적어주면 길이가 세 개가 적혔으니까 코사인 법칙을 쓸 수가 있어. 여기도 세타가 있고 여기도 세타가 있으니까 그 세타를 잘 섞어주면 되는 거지. 자, 이쪽에서 코사인 법칙을 쓸게요. 세타를 이용한 코사인 법칙은 요거 육. 육의 제곱은 삼의 제곱 플러스 x의 제곱 마이너스 두 배의 삼 곱하기 x 그리고 코사인 세타. 정리를 좀 하면은 얘는 왼쪽으로 육 엑스 코사인 세타는 x제곱 플러스 구 마이너스 삼십육, 이십칠이지? 마이너스 이십칠. 다음 이쪽도 써보자. 자, 여기 세타를 이용해서 코사인 법칙을 써보면 팔의 제곱은 팔의 제곱은 x의 제곱 플러스 구의 제곱 마이너스 두 개를 곱하면 두 배의 구 엑스 코사인 세타 넘기면 십팔 엑스의 코사인 세타는 x제곱 플러스 팔십일 마이너스 육십사. 그래서 여기는 십 얼마니? 십칠, 어, 십칠 플러스 십칠. 자, 이제 준비가 됐는데 육 엑스 코사인 세타는 x제곱 마이너스 이십칠이야. 십팔 엑스의 코사인 세타는 x제곱 플러스 십칠이래. 지금 보면은 요게 세 배지? 곱하기 삼이란 말이야. 그럼 여기도 이것의 세 배가 돼야 된다. 이 x제곱 플러스 십칠이라고 하는 것은 얘의 세 배다. 세 배 하면은 삼, 이, 육, 삼, 칠, 이십일, 팔십일이네. 삼, 육, 삼, 칠, 이십일. 자, 그러면은 이 엑스제곱, 이게 넘어가면 이 엑스제곱은 구십팔. 그럼 x제곱은 사십구. 음, x가 답이지? 아, x는 칠.